오늘 그냥 자기 조금 아쉬워서 이거 가위질을 조금 하려고 하거든요. 장미 같은 것도 조금 잘라주고 눈알, 그리고 전체적인 라인. 그래서 저는 가위 세 가지 가지고 왔어요. 이건 원단 자를 때 사용하는 가위거든요. 근데 여기에 지금 많이 라텍 그 순간에 베인 피는 안 나지만 조심하세요. 이게 진짜 잘 들어요. 잘 드는데 무서워. 그리고 이거 약간 휘어진 가위. 이게 이렇게 손에 무리가 덜 간다고 해서 샀는데 손가락은 아파요. 그리고 손에, 손가락에 힘을 많이 주고 잘라야 돼서 조금 불편하고요. 이거는 잘 들고 편한데 손, 손이 편하긴 한데 입이 너무 짧아서 불편해요. 그래서 약간 전부 돌아가면서 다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거를 조금 잘라줄게요. 그리고 준비된 거 청소기. 저의 싸구려 청소기. 근데 여러분 이거 보세요. 청소기 지금 먼지가 가득 찼거든요. 근데 완전 무슨 시간이 겹겹이 쌓인 퇴적지층이야. 채석강 그 자체예요. 지금 안에가. 여기 방금 작업했던 것들이 그대로 다 기록이 되나봐요. 그래서 이건 한번 비워줄게요. 이 인간, 인간 덩어리, 이 심슨 덩어리를 조금 동그랗게 잘라줄게요. 검은색 선까지 같이 동그랗게 해주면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훨씬 예뻐요. 깔끔하고. 근데 혹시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터프팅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아니면 시작하기 전인가요? 뭐 유튜브로 보고 터프팅을 처음 알게 돼가지고 우연한 알고리즘으로 뭔가 새로운 취미가 생겼는데 여러분들은 제 영상을 혹시나 보는 분이 있다면 왜 보고 계신가요? 대리만족인가요? 이건 비대면이니까 입 안 가려도 괜찮아요. 근데 마스크는 써야 되는데 마스크를 쓸까요? 마스크를 쓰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게 상당히 제가 해보니까 장소를 되게 많이 차지하고 그리고 시끄럽고 뭔가 약간 좀 그래요. 집에서 취미로 하기에는 굉장히 지저분해지기도 하고 저 집에서 방에서 했으면 이렇게까지 자주 못했을 것 같거든요. 먼지도 너무 많이 날리고 이거 감당이 안 돼요. 아무리 그때그때 청소를 한다고 해도 워낙 이게 공기 중으로 날려 자를 때뿐만이 아니고 총을 쏠 때도 실에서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날리거든요. 근데 나 지금 여기 안쪽으로 가위질하다가 갑자기 바깥쪽으로 돼버렸어. 근데 어차피 상관없어요. 왜냐면 여기도 바깥쪽 해줘야 되거든요.
바깥쪽하고 안쪽을 같이 해줘야 돼요. 편집할 때만 저작권 무료 음악을 넣고 있어요. 근데 오늘 뒤통수 맞았잖아요. 편집 어플에 저작권 무료인 음원이 이렇게 너네 맘대로 사용하세요 하고 올라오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사용을 했는데 약간 그 믹스테이프 같은 거였나 봐요. 그래서 원래 원곡이 있었던 거야. 그래서 그분의 목소리가 나오는 부분은 저작권에 걸리지 않았는데 전주에서 걸렸어요. 전주에서. 그래서 영상을 지금 수정을 하고 있어요. 수정이 굉장히 오래 걸리더라고요. 그 바리깡을 사용하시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근데 그분들도 엄청 막 그렇게 막 대형 바리깡이 아닌 분들도 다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잘. 근데 왜 제 거는 실이 잘라지지가 않는 거죠? 실이 굉장히 지저분해지기만 하고 끝이. 나의 인내심으로는 절대 할 수 없는 일이야 이건. 근데 왜 하고 있을까? 어떻게 하고 있을까? 그게 신기해요. 이게 얼마나 갈지 모르겠지만 이 취미가 일단은 재밌나 봐요. 뭔가 보람이 있긴 해요. 다른 분들은 이거 터프팅을 하실 때 되게 갬성갬성한 디자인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처럼 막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런 게 없어. 저도 갬성갬성한 디자인을 하고 싶은데 오히려 저는 그런 게 어려워요. 단순해 보이지만 그 느낌을 저한테 와닿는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러면 이렇게 잘라주면 훨씬 깔끔하죠. 아, 왜 이렇게 간지럽지? 모기에 물렸나? 굉장히 손에 힘을 주고 해야 돼요. 손가락이 너무 아파요. 지금 손가락부터 전완근까지 해가지고 모든 근육이, 제가 왼손잡이라서 오른손을 잘 안 쓰거든요. 근데 가위질 할 때는 오른손이 더 편해요. 왼손으로 하면 희한하게 왼손잡이인데 가위질 할 때는 왼손에 힘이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 평소에 쓰지 않았던 왼손을, 오른손을 지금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제가 그리고 아까 유튜브에서 다른 분이 이렇게 터프팅 one day 경험하신 걸 봤었는데 요만한 키링 하는데 세 시간 걸리셨대요. 근데 그게 오버가 아니야. 다 마무리하려면 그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서 막 욕심 부려가지고 프레임도 작은 거 안 하고, 여기에서 제일 큰 게 뭐야? 나는 등치가 큰 사람이니까 프레임도 큰 걸로 해야지 이러면서 제일 큰 사이즈로 주문을 했었거든요. 일단 오자마자 프레임을 조립하는데 한 네 번 풀렀던 것 같아요. 설명서 그걸 완전히 숙지를 하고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내 빡가라 그냥 이렇게 생겼네. 이거 세모 모양이 여기, 여기 가는 거고 네모 모양은 여기 가는 거고 막 이러면서 시작을 했더니 완성이 됐어요. 완성이 됐는데 막 반대로 되고 난리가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이거 뭔가 잘못된 것 같은데? 이러면서 설명서를 봤더니 잘못됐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풀러서 뭔가 그 틀린 부분만 풀러가지고 잘못된 부분만 풀러가지고 수정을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전부 다 분해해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다시 조립해야 되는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뭐야 얘는? 그러고 나서 봤더니 이번에는 아까는 오른쪽을 틀렸으면 이번엔 왼쪽을 틀린 거야. 똑같은 실수를 또 한 거지. 하, 바보 아니에요, 이 정도면? 나 이 정도면 이걸 한 게 대견하다고 생각해. 지금까지 이렇게 한 게. 그걸 생각하면. 이렇게 덜렁거리는데 거의 인생이 덜렁이거든요? 인생 자체가 그냥 덜렁덜렁이야. 저승 가는 길도 까먹게 생겼어. 그리고 총을 처음에 구, 구매할 때도, 구입을 할 때도 별로 그렇게 막 여기저기 알아보고 막 그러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대부분이 다 총은 따로 판매를 안 하시더라고요. 있어도 아주 소량 있고, 그래서 굉장히 오래 걸리고 기다려야 되고. 근데 난 지금 당장 하고 싶은데 프레임 맞춰놨는데 총만 사면 되는데 막 이래가지고 파는 곳은 알았지만 끝까지 여기저기 찾아봤던 게 이유가 뭐냐면, 해외 배송을 하면 이게 총 가격이 있다 보니까 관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관세가 내기 싫어서 뭔가 아까워서, 물론 당연히 내야 되는 게 맞지만 뭔가 생돈 같은 거예요. 총 가격이 뭐 만약에 십오만 원, 이십만 원 이 정도 하면은 관세가 보통 뭐 한, 한 삼분의 일 정도 나올 것 같아가지고 혹시나 하고 중고나라를 들어갔더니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이십만 원 정도에 팔았던 것 같아요. 이십일만 원? 이십만 원? 이 정도에 팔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또 그걸 또 깎아보겠다고 또 메시지를 보냈네. 깎아달라고. 하, 추잡스럽게. 그분 아주 단호하게 다른 분과 거래하고 있다면서. 아, 네, 알겠습니다. 포기했죠. 하, 근데 그게 싼 거였어. 그걸 샀었어야 됐어. 다행히 덜 아쉬운 것은 그거는 루프 타입 총이어가지고, 제가 원한 거는 이런 컷 타입이었는데 루프 타입을 따로, 차라리 그 두 가지 다 되는 총이면 샀을 때 바로 샀을 텐데 루프 타입 총을 이십 몇만 원 주고 따로 사는 거는 조금 아깝다고 생각을 했고, 뭔가 그때 당시에는 안 이쁜 줄 알았어요. 루프 타입이 별로 예쁘지가 않은 거예요. 근데 지금은 다른 분들 완성작 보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조금 더 고민을 하고 있어요. 루프 타입도 사야 되나? 근데 이제 살 돈이 없어. 실을 너무 많이 샀어. 왜 이렇게 많이 산가? 많이 하면 되니까. 실이 많아야 이 색깔도 써보고 싶고 저 색깔도 써보고 싶어서 많이 할 줄 알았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정말 맨 처음에는 한 칠십만 원 정도 고르고 골라서 이 색도 빼고 이 색도 빼 이러면서 한 칠십만 원 정도만 장바구니에 담아놨다가, 이 색깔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는 다 이유가 있다. 존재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언젠간 다 쓸모가 있다. 해서 전 색상을 다 샀죠. 여러 군데서 사봤어요. 이백 그램 파는 판매처도 있었고, 그리고 오십 그램짜리도 사보고, 그냥 양 많은 거 한 번에 사는 게 가장 저렴한 것 같더라고요. 무게 대비. 물론 이제 뭐 실이 다 말씀하시는 것들이 다 우리 실은 약간 다르다, 뭐 먼지가 많이 안 날리는 터프팅에 특화된 털이다, 전용 실이다, 뭐 이런 그런 게 있겠지만, 저는 그냥 저렴하게 여러 가지 색깔을 많이 사는 게 중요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그냥 최대한 많이 샀어요. 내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최대한 많이 사서 연습이 끝나고 나중에 여기저기 선물하면서 그게 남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많이 샀던 것 같아요. 네, 티가 나나요? 할 때는 되게 많이 자르는데 다 하고 나면 원래 이랬던 것 같아. 그냥 그 전에 before를 까먹어. 사람이 참, 참 약은 게 처음엔 분명히 자르기 전보다 추잡했어. 이 퀄리티가 낮았어. 완성도가 높지 않았어. 근데 다 자르고 나면 또 까먹어요. 아, 잘, 잘랐는데 티가 안 나네 이러면서. 아니 이런 잘린 결과물들이 있잖아. 잔해들이 있잖아. 근데 자른 티가 안 나. 이거 내가 나의 심리적인 건가요? 아니면은 이 실들이 문제인가요? 아니면 더 확확 잘라버려야 되나? 과감하게? 벌써 하기 싫어. 근데 아직 반에 반도 안 했어. 안쪽부터. 허리도 아프고. 터프팅 네가 도대체 뭔데? 나를 무릎을 꿇게 한 건지. 너는 입이 너무 짧아. 하, 정말 하나같이 마음에 드는 애들이 없어. 아까 총 얘기하다 말았죠? 총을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해외 직구로 샀어요, 결국. 총 가격이 십오만 원, 십오만 칠천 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이제 그 세관에서 연락이 온 거예요. 그 구매 내역을 보내달라고, 관세 나올 것 같다고. 근데 가지고 아 그래요? 어느 정도 그 예상이 되나요? 이랬더니 어 이거는 네, 지금 식품으로 나왔거든요. 이런 거예요. 그래서 네? 이거 식품이 아니고 그 기계하고 그 모직 이런 건데 이랬더니 아니에요. 지금 식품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구매 내역을 보냈더니 관세는 육만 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총, 총은 십오만 칠천 원, 그리고 관세는 육만 원 정도. 굉장히 나른해 보이는 이 눈. 그 경험치가 적어서 가르쳐드릴 말이 없어. 뭐 조언을 해드린다거나 아직 그럴 수준이 아니어가지고 그냥 제가 실패하는 걸 보시면서 그렇게만 안 하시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디자인을 고를 때 방탄소년단과 관련, 관련된 어느 디자인이면 되게 재밌게 작업을 하거든요, 보통. 근데 전혀 관련이 없는 디자인을 할 때는 너무 힘들어요. 그냥 의욕이 나지 않고 의욕이 하나도 없고 내가 왜 이걸 해야 되지? 그 일월 오봉도 할 때 그랬었거든요. 무슨 그것도 어떻게 보면은 덕심으로 한 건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 하, 생각하기도 생각하고 싶지도 않아요. 지금은. 일단 끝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만족도는 가장 컸어요. 왜냐면 그 작품의 사이즈가 기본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뭔가 아 내가 이걸 다 해냈다. 이렇게 큰 스케일의 작품이 하나 생겼다 라는 거 빼고는 특히 마지막 날 마지막 총을 박을 때는 이걸 진짜 오늘 다 해야 되는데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면적이 한 십 분이면 끝날 건데 안 되는 거예요. 진행이. 진도가 안 나가요. 얼마나 하기 싫었을까? 얼마나 하기 싫었길래 나흘 동안 붙잡고 있었을까? 아 진짜.
두 시가 됐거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합시다. 얼굴이 약간 꾀지지하죠? 눈알이랑 그런 거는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조금만 더 할게요. 오늘 한 거 아무것도 아니야. 여기 라인, 요 동글동글, 동글동글해 보이죠? 동글동글해 보이는 이 라인 잡아주고, 여기 이런 선들, 손가락이랑 장미랑 이런 거 선 잡아주고, 머리 잡아주고, 평평하게 하는 거 배경은 하나도 안 했어요. 배경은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아주 막 그냥 서로 키 컸으면 하고 있는데 여기까지만 할까요? 진짜로 진짜 그만. 어, 라식 해줄게요. 라식만 해줄게요. 진짜 그만하자. 그만. 개구리가 창고에 들어왔어요. 어머 어떡해. 이거 너무 친환경 페인트인 걸 너무 알아본다. 도망가 제발. 나 이거 못 잡아. 어떡해? 도망가라니까? 정말. 아니 스스로 길을 찾아야지. 우산에 뛰어들어봐. 안 차게 봐. 그만하고 나와. 제발 살려줄게. 여기 안 차게 보라고. 어, 저기 가고 있어. 밖으로. 여기 있다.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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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청개구리. 가. 잘 가.